주고 들어가는데요.
네, 짧게. 자, 김승대.
자, 이명주.
길게. 정성룡.
오,
골, 골. 네. 자,
자, 정성룡 골키퍼도 이런 실수를 하네요.
네.
네. 아, 네.
정성룡 골키퍼.
이 젊은 선수들이 많이 더 올라와야 됩니다.
하는 그런 설명이었는데요.
그렇죠. 자, 낮게.
낮고 빠르게. 자, 슛!
아, 이걸 쳐내네요.
서울청 선방. 자, 가마지는 볼을 이제 페널티 에리아 쪽에서
이찬수입니다.
아, 글쎄요. 이 민상기 선수가 들어오면서 지금 약간 실수하는 모습들. 보산치치가 갑니다. 보산치치, 보산치치, 보산치치 정성룡! 다시 한번 슛! 자, 막아냅니다.
자,
정성룡이 이겼습니다.
오른쪽 갑니다. 살짝 뛰어넘고.
자, 반대돼요.
헤딩! 네. 정성룡.
야, 이건 넣어줘야 되는 상황인데요.
네.
돌파 성공했습니다. 크로스 올라갑니다. 뒤쪽에서 헤딩!
네,
정성룡 골키퍼.
다시 정확합니다.
아,
하지만 정성룡의 에스쿠데로 참 좋아요. 열렸어요. 열렸습니다. 아, 이걸 왼발로 때릴 수 없었을까요?
케빈에게 주고 정혁이 달려 들어갑니다. 정혁 슛!
아, 네, 고명진 네.
아, 슛!
정성룡 키퍼. 하지만 고명진 선수가
왼발로 넘어지면서 박스 안쪽까지 돌아서면서 왼발 가운데 막았습니다. 정성룡 자, 붙여줍니다. 슛! 막았습니다. 이번에도 정성룡입니다.
빠져나가고 다시 한번 외곽에서
슛! 가운데 쪽 뒤에 슛! 아, 이게 막히네요.
저 두 명, 세 명이 지금 에워싸기 때문에 저런 그 수비 상황이
그렇죠. 아, 갑니다. 갑니다. 김동섭 일 대일 상황. 아, 이 대이 동점입니다. 지금 자주 저 살아있어요.
아니에요.
그래요?
슛!
아,
골대 맞고 나가네요.
자, 코너킥인가요? 자, 골키퍼 손 맞고 골대 맞았나봐요.
좋아요. 거기까지 좋았어요.
올라왔습니다. 가운데! 아, 지금 이용균이었는데요.
오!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나타나는
예. 그렇죠. 네, 박스 안쪽 침투 잡아주는 현우. 자, 김신우. 네, 수비 걷어냅니다. 아, 한 번의 슈팅 기회를 잡았던 김신우.
정성룡 선수 아주 위치 선정이 상당히 좋은 플레이였습니다.
네.
어, 네, 경합이 되면서
자, 걷어내는 것이 맞았어요. 떨어지죠.
왼발
자, 그대로 슈팅. 아, 가운데 쪽 슛! 자, 한 번 더. 아, 정성룡, 정성룡 잡았습니다.
네.
정성룡 잡아냅니다. 문상훈의 크로스였고
네.
쪽에 세 명, 네 명의 공격수들이 달려드는 페널티 박스 안쪽에서 크로스! 헤딩!
물기도 있고요. 땅으로 오는 헤딩 슛인데 동물적인 감각입니다.
그렇죠. 지금 서동원 감독이 또 바깥으로 나와서 정성룡.
고명진인데요. 에스쿠데로.
슛!
그대로가 쇄도하는 한 십오 미터 전 지금 스피드를 미리 읽고 네.
아, 대단한 패스.
박스로 좁혀 들어오면서
자, 슈팅 가야죠. 슈팅!
자, 정성룡 선방! 박스 안쪽 몸을 날려서 슈퍼세이브. 정성룡이 한 골을 지금 살려냈어요. 네, 지금 슈틸리케 감독이 저 골키퍼는 누구야?
그러니까 자, 잘 깔아줬습니다. 걸렸습니다. 슛 막았습니다.
이걸 못
다시 한번 막아냅니다.
아.
자, 휘어줍니다. 슛! 막아냅니다. 정성룡.
코너킥 나가가지고 득점을 많이 해주는 선수거든요.
예.
크로스 올라옵니다.
좋은 연결입니다.
반대편. 헤딩 떨어지고 슈팅 막아냅니다. 짙은 옵사이드입니다.
옵사이드예요.
이종호 선수가 중심을 잃은 상황에서도 일단 헤딩을 떨궈주는 것도 좋았고요.
매직이 필요한 상황인데요.
자, 오른쪽 측면입니다. 감아줍니다.
자,
헤딩! 선축 성공! 까유의 헤딩 슈팅!
아, 이거는 정성룡 선수가 수원의 승점을 구할지도 모르겠네요.
슈퍼 세이브였어요.
네.
자, 그냥 찔러주면서 김신호. 김신호 살짝 밀어놓고 이용입니다. 크로스 슛! 슛! 오, 정성룡! 네, 정성룡 골키퍼. 아, 또 막아냅니다. 네, 정성룡 골키퍼.
차두리 끌고 가면서 넘겨줬고요.
드리블. 자!
야! 차두리의 슈팅! 정성룡 키퍼가 막아냅니다.
가운데 볼 끌어냈습니다. 자, 한번 접어놓고 공간으로 빼주죠. 박사쪽 슛! 막아내는 정성룡! 베이스인 팀이 있잖아요. 부산은 기본이 수비가 되는 팀인데요. 아, 공간 들어가죠. 슛! 임상협 슛! 골키퍼 나와서 막아냈습니다.
자, 걷어낸 공 멀리 가지 않았어요. 레안드리뉴 슛! 오른발 슛! 막았습니다. 정성룡의 선방. 오히려 전남의 공격 기회. 어, 빠져나갑니다.
빠릅니다.
온사이드입니다. 온사이드. 잡아놓고 가운데 진입. 앞정면 오른발 슛! 막았어요.
김학범 감독. 어, 김동희가 돌아섰습니다.
재치가 있습니다.
자, 짧게 내줍니다. 정면에서 슛! 슈팅! 다시 골절! 김동희 걷어냅니다.
반사신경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자, 측면으로 보내줍니다. 크로스 시도. 자, 가운데에서 다 막아내네요. 동혁이 따라가 봤습니다만 걷어냈습니다. 중거리 슛! 터치 정성룡!
생각지도 못하는 배생기 선수의 중거리 슈팅.
자, 이번에 가비 오른쪽 원백 밀어줬습니다. 슛! 네, 정성룡의 선방.
자, 열렸어요. 슛!
아, 이게 살짝 벗어나네요.
골키퍼 맞았어요.
오른쪽 측면에서 프리킥. 중앙 이동 안쪽으로 벗어납니다.
이종민 선수의 오른발 프리킥 그냥 예리했는데
정성룡. 자, 기록 오른발 막아냈습니다.
아, 막히네요.
다시 한번 슛!
아, 읽었어요. 정성룡 골키퍼가 읽었어요. 지금은
센터 쪽 몸싸움 이겨내고 앞으로 찔러줬습니다.
좋아요.
스테보, 스테보 슈팅 굴절됩니다. 자, 볼 잡았어요.
저런 것도 조심을 해야지.
제주의 공격입니다. 슛! 다시 한번 안쪽으로.
자, 열렸어! 자, 지금은 정성룡 골키퍼의 선방이에요. 수비 맞고 굴절됐는데 이 상태에서 이광혁 선수가 들어가면서 슈팅을 했어요.
아, 무릎으로 막았습니다.
레오나르도 올려줍니다. 헤딩! 막아냅니다.
오, 자, 지금 장사 케빈 슛! 정성룡 선방이었습니다.
잘 때리고 잘 막았네요. 네.
박사 쪽.
자, 왔어요, 왔어요.
잡았습니다.
슛! 아, 정성룡!
레오나르도 정면에서 오른발 막아냅니다. 정성룡.
정말 좋습니다.
그렇죠.
강하고.
레오나르도 오른발로 세워주고 다시 이동국, 이동국 막아냅니다. 다시 한교원에게.
자, 걸렸어요. 걸렸어요. 아우!
마지막에 쳐냅니다. 정성룡 선방.
김태수. 김태수는 참 무게감 있는 이 가운데 미드필더입니다.
아, 전북입니다. 레오나르도 오른발 막아냅니다. 정성룡.
오른쪽에 케빈 갔어요.
자, 반대편 케빈
케빈!
아!
어, 잘 차고 잘 막았네요.
네. 케빈이 대각선 때렸는데 정성룡 골키퍼 정면으로 가는 볼이 됐습니다.
네, 그대로
홍진영이 측면 쪽으로 빠져줬고요. 길게 한 번에 갑니다. 자, 오프사이드 아닌가요? 볼 잡았어요. 슛! 막아냅니다. 아, 김현이 쐐기골을 막을 기회.
정성룡 선수가 완벽하게 많이 좋아졌네요.
끝내야 됩니다.
네, 이주용, 이주용 찔러줬습니다. 머리로 잡았고요.
자, 이거 벗어나죠? 네.
슈팅!
다시 한번, 네.
다시 한번 막아냅니다. 정성룡.
야, 정성룡이 뭐 지난 경기이어서 전반전에 놀라운 세이브 보여주네요.
네.